독학 일본어 중급 4. 오늘은 다시 복합동사로 돌아올 거예요. 자, 예전에 이미 이유가 들어가는 복합동사를 다뤘었는데 연결해서 공부를 하는 시간이에요. 이 땡땡. 자, 이 자리에 들어올 것은 出す예요. いいだす. 이 出す는 뭐 이미 아시는 분도 많겠지만 뭔가를 꺼내다 내놓다. お金を出してください.宿題を出してください. 기초 동사 중에 하나죠. 자, 복합 동사는 한국어에 너무 연연하거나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이미지를 잘 떠올려 보세요. 이유 하는 걸 出す. 계속 수다를 떨고 있던 게 아니고 조용히 있다가 입을 딱 열고 出す. 이유 하는 걸 出す. 이런 이미지. 자, 그래서 해석은 말을 꺼내다. 그쵸? 완전 직역 말을 꺼내다. 조용히 있다가 어떤 주제로 말을 꺼낸다던가 뭐 그런 상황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의역을 더 하자면 이렇게 말을 시작하다. 조용히 있다가 입을 열고 어떤 주제를 꺼내는 거. 그렇게 말을 시작하는 거. 그런 맥락에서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어요. 이미지를 잘 기억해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いいだす勇気がありません. 성적이 좋지 않아서勇気, 용기죠. いいだす勇気がありません. 말을 꺼낼 용기가 없어요. 그런 순간들이 있죠. 자, 다시 한번. 자, 결혼 준비를 하고 있다가 여자분이 폭탄 선언을 했어요. 突然結婚したくないと言い出した. 결혼 준비 잘 되고 있었는데 갑자기 입을 연 거죠. 突然結婚したくないと言い出した. 돌연 갑자기 결혼하기 싫다고 말을 꺼냈다. 뭐 혹은 말을 시작했다 라고도 볼 수 있죠. 포인트는 이미지예요, 여러분. 입을 다물고 있다가 입을 딱 열고 결혼하고 싶지 않아, 결혼하기 싫다 라는 말을 꺼낸 거예요. 그러면서 대화가 시작되는 그런 이미지. いいだす. 우리가 충분히 유추할 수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한 번에 가져가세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세트로 다뤄볼게요. 이 땡땡. 또 이유는 남아있어요. 자, 이쪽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 뒤에는 동사를 모르신다면. 근데 오늘 공부하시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이 返す. 자, 이 뒤에 있는 返す는 이런 뜻이에요. 원래 상태로 돌리다, 되돌리다, 그리고 갚다. お金を返す.
빌린 돈을 갚다, 되갚다 이런 거. 이 뜻에 포커스를 맞추면 충분히 또 상상할 수 있어요. いいかえす, 이유 하는 걸 返す 이런 이미지. 자, 어떤 뜻? 말을 되받다, 말을 되받아치다. 이미지 잘 생각해 보세요. 이유를 해서 返す 해버린 거예요. いいかえす. 그래서 이렇게까지도 해석이 되죠. 말대꾸하다. 이유를 返す 한 이미지, 요거에 포커스를 맞추세요. 자, 예를 들어서 いいかえす性格は損ですか? 자, 우리 손, 토크 배웠었죠? 이런 식으로 회화에서 활용할 수 있어요. 자, 이 사람 보면 누구한테 무슨 말을 들어도, 뭐 옳은 말을 들어도 자꾸자꾸 言い返す性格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다들 별로 안 좋아해요. 言い返す性格は損ですか? 말대꾸하는 성격은 손해인가요? 이건 직역. 손해를 보나요? 사람이 좀 받아들이는 것도 있어야 되는데 옳은 말을 들어도 전부 言い返す 성격이면 조금 살기 힘들긴 하겠죠. 손해를 보나요? 혹은 뭐 별로 안 좋은가요? 살기 힘든가요? 살아가기 피곤한가요? 그런 맥락의 질문이에요. 선 그리고 得까지 계속 기억해 두세요. 중요하니까. 자, 다시 한번. 자, 이런 상황 아마 다들 한 번쯤은 경험이 있을 거예요. 자, 言い返すことができず後になってイライラします。イライラ 최근에 좀 나왔죠? 어떤 억울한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는 言い返すことができず後になってイライラします。 이런 상황. 자, 그 자리에서는 말을 되받아치는 것을 못하고, 즉 되받아치지 못하고 나중에서야 짜증납니다. 그쵸? 아, 그때 이렇게 말할 걸 기억을 떠올리면서 짜증이 나는 그런 상황. できず, 즈 이미 배웠기 때문에 자, 이런 상황들 言い返すことができない 그런 순간들이 있죠. 나중에서야 아, 이렇게 말할 걸 그런 걸 떠올리고 후회하는 그런 예문이었어요. 자, 그래서 문장 만들기는 두 개 동사를 모두 넣어볼게요. 言い返す, いいだす 모두. 자, 말을 되받아치는 능력을 원해요. 자, 능력까지. 자, 어떻게? 言い返す能力, 能力 장음, 能力.
를 원해요. 그걸 바래요. 이런 거. 자, 어떻게? 能力が欲しいです. 이 欲しい는 가를 좋아하기 때문에 가가 들어왔어요. 言い返す能力が欲しいです. 그쵸? 사람이 너무 이걸 못해도 조금 살아가는데 억울한 순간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적절하게 할 수 있어야 되겠죠? 言い返す能力が欲しいです. 이런 식으로. 자, 말대꾸하면 같은 레벨이 된다. 즉, 그 사람과 이렇게 말을 핑퐁으로 주고받으면, 말을 섞으면 같은 레벨이 된다. 이 문장 보시면 하면, 면, 즉 가정법이 있어요. 말대꾸하면, 말을 섞으면 이 가에스더 가정법도만 넣어도 돼요. 또는 좋죠. 동사 바꿀 필요도 없이 いい返すと 같은 레벨이 된다. 同じレベルになる. 한국말과 비슷하죠? 言い返すと同じレベルになる. 이런 식으로. 자, 상사나 선배에게 말대꾸한 적 있어요? 상사나 선배에게 上司や先輩に 상사 上司先輩に 말대꾸한 적 있어요? 言い返したことありますか?ことがありますか? 도 좋고こと 하고 좀 쉬고 ありますか 해도 되고 회화에서는 上司や先輩に言い返したことありますか? 이런 식으로. 자, 말을 꺼낼 타이밍을 잃은 적은 있어? 자, 말을 꺼낼 타이밍을 여기까지. 자, 이 다스 타이밍구어 입을 열고 어떤 얘기를 꺼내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いいだすタイミングを 잃은 적은 있어. 잃다. 그것만 알면 되겠죠? 근데 반말이에요. 어떻게? 失ったことはある. 자, 잃다. 失う. 조금 격이 있는 동사 失う 가져가세요. いいだすタイミングを失ったことはある. 이런 식으로. 자, 그만두고 싶은데 그만둔다고 말을 꺼낼 용기가 없어. 이런 순간들이 있죠. 그만두고 싶은데 회사 같은 거 やめたいのに 그만두고 싶은데 のに 그만둔다고 やめると말을 꺼낼 용기가 없어. 용기는 아까 나왔죠? 끝까지 갈게요. 자, 어떻게? いだす勇気がない. 유는 장음이에요. 그냥 유키 이러면 눈이 되죠? 유키, 용기. やめたいのにやめると言い出す勇気がない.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 헤어지고 싶어도 말을 꺼내지를 못해. 못하는 상황. 말을 꺼낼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못하다. 한국말로는 좀 헷갈릴 수 있는데 못하는 상황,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자, 잘 생각해 보세요. 헤어지고 싶어도, 싶어도 헤어지다 別れる를 활용해 볼게요. 어떻게? 別れたくても別れたい 헤어지고 싶다. 근데 ても가 붙어서 別れたくてもたくても 이런 거 기초인데 어렵죠. たい에 ても를 붙일 거면 たくても가 돼요. 왜냐면 たい니까. 그쵸? たい, たい 뒤에 て가 들어오면 い가 く로 바뀌니까 たくても. 말을 꺼내지를 못해. 말을 꺼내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는 상황. 그럴 수 없는 거. 자, 뉘앙스 살려서 말을 꺼내지를 못해. 言い出せない. 자, 出さない와 出せない는 정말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옛날에 제가 영상에서 소개한 적도 있지만 가능형의 부정을 붙이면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예요. 言い出せない. 헤어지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뭐 상대방이 조금 지금 힘든 상황이라던가 아니면 너무 좀 무섭다던가 어쨌든 할 수가 없는 거. 그래서 가능형의 부정까지 짧지만 어려울 수 있어요. 마지막 문장은 別れたくても言い出せない. 이거는 헷갈리면 통으로 가져가세요. 言い出せない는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오늘은 いいかえす 그리고 いいだす 한국말 해석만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이 동사가 왜 이런 구조가 됐는지, 그쵸? 그 이미지를 잘 기억해 주세요. 복합동사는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 고생하셨고 전 또 찾아오겠습니다.